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클랜드의 코비드19 테스트 센터에서 긴 대기열이 다시 보고되면서 대기열의 최대 70%는 증상이 없다고 보건당국이 밝혔습니다. 북부지역 보건조정센터가 매우 높은 수요로 고심하면서 이틀 연속 최대 2시간의 대기가 보고됐습니다. 보건당국은 감기나 독감 증상이 있거나 관심 장소에 있었던 경우 또는 보건당국의 검사 요청을 받은 경우가 아니면 검사 장소에 접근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고 임상 책임자인 앤드류 올드 씨는 증상 없이 도착한 사람들의 수가 50%에서 70%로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부는 불필요한 검사가 긴급하게 필요한 사람들의 결과를 지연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비드19에 감염되면 10일 동안 격리해야 합니다. 만약에 감염된 사람과 함께 살고 있다면 같은 기간 동안 격리해야 하지만 3일과 8일에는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검사가 음성이면 집 전체가 동시에 격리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코비드19 웹사이트에서는 격리 기간 내내 집이나 숙소에 머물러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직장이나 학교, 공공장소에 갈 수 없으며 모든 운동은 집이나 정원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필요한 음식과 처방전 또는 필수 품목을 갖다 놓도록 해야 하며 집을 떠날 수 없기 때문에 물품을 배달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다면 그들과의 접촉을 제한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혼자 자고 공유 공간에서 보내는 시간을 제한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최소 2m 거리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과 가까이 있을 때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문손잡이나 전등 스위치, 전화기와 같은 접촉이 많은 부분을 포함해 모든 표면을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소독해야 합니다. 코비드19가 혼잡하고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공간에서 확산되기 때문에 내부의 신선한 공기 흐름을 증가시키기 위해 창문을 여는 것도 권장됩니다. 자가격리 기간 동안 하지 말아야 될 사항으로는 누군가가 자가격리 대상자나 집에 있는 누군가에게 필수적인 보살핌을 제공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방문자를 맞이할 수 없습니다. 긴급 의료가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격리 기간 동안 집을 떠날 수도 없습니다. 자가격리 기간 동안 백신 접종 약속이 잡혀 있는 경우에는 그곳에 갈 수 없으므로 일정을 다시 잡아야 합니다. 예약 라인에 전화하거나 온라인으로 예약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사는 경우 접시나 칫솔, 수건 등을 함께 사용하지 말아야 하며 세탁도 스스로 해야 합니다.
미생물학자 수시 와일즈는 전국이 2단계로 이동하는 것이 우려하는 것만큼 복잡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적색 신호등 설정 규칙은 변경되지 않으며 2단계에서는 격리 시간과 접촉 추적 방법만 줄입니다. 접촉 추적 시스템은 많은 사례를 처리할 수 없으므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들은 온라인 도구를 사용해 인적 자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와일즈는 사람들이 부스터샷을 맞았고 기저질환이 없다면 오미크론은 일반적으로 자가 제한적인 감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증상에는 위장장애와 인후통, 콧물이 포함되므로 집에서 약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 영어 공부 코스 다이나스픽이 있습니다. 한국어 문의는 027-514-6408.
앞으로는 뉴질랜드에서 개인의 성 정체성이나 성적 지향을 바꾸거나 억제하려는 치료 행위가 일부 금지됩니다. 국회는 어젯밤 전환치료 금지 법안을 국민당 의원 8명이 반대하는 가운데 나머지 의원 112명의 찬성으로 통과시켰습니다. 6개월 뒤 발효되는 이 법안은 18세 이하 미성년자와 결정 능력이 부족한 사람 등에 대한 전환 치료를 불법으로 규정했습니다. 법을 어기는 사람에 대해서는 최고 3년까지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나이와 관계없이 그런 종류의 치료 행위가 심각한 손상을 가져왔을 때는 처벌을 최고 5년까지의 징역형으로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성애자인 그랜트 로버트슨 부총리는 표결에 앞서 열린 3차 독회에서 전환치료로 고통을 받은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다며 이 법은 그들과 새로운 세대를 그런 고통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노동당은 지난 2020년 총선에서 전환치료 금지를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습니다. 160개 이상의 학교 쿠라 및 유아센터에서 학생 또는 교직원에 확인된 코비드19 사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례가 있는 전국 164개 학교와 유아센터 중 76개가 초등학교입니다. 영향을 받는 교육기관의 절반 이상이 오클랜드로 93개의 학교였으며 그 다음으로는 와이카토 지역의 30개 학교와 유아센터가 있습니다. 학교는 오미크론 전략에 따라 계속 열려 있으며 4학년 이상의 어린이는 코비드19의 확산을 줄이기 위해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보건부는 3학년 이하의 어린이인 경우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지만 필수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오클랜드에서는 21개의 유아센터와 44개의 초등학교, 6개의 중등학교 및 22개의 고등학교에서 사례를 확인했습니다. 현재 월요일 기준으로 5세에서 11세 사이의 45%가 코비드19 첫 백신을 맞았습니다.
보건부는 지난 월요일에 코비드19의 압박이 계속됨에 따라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하고 직원 안전과 치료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 100만 달러의 인력 지원 기금을 발표했습니다. 보건부의 최고 간호 책임자인 로레인 헤타라카는 의료 분야에서 재진입하기를 원하는 200명의 전직 간호사에게 자금이 제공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지는 않지만 뉴질랜드에 등록된 간호사는 2만 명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노인 주거 요양원에서 의료보조원으로 일하고 있는 1000명의 국제 자격을 갖춘 간호사도 새로운 지원을 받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새 기금은 신청자와 훈련과정, 그리고 영어 능력 시험, 행정비용 및 보육, 교통 및 교복과 같은 기타 개별 비용의 최대 5천 달러를 충당합니다. 1차 접수는 2월 14일에 있었고 2차 접수는 5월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793원 37전, 한국에서 보낼 때 801원 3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85원 44전입니다.